요즘 위드 코로나로 해외여행 많이 다니시죠? 해외도 많이 나가시지만 언젠가부터 제주 한 달 살기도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저희도 이번에 제주 한 달살이 다녀왔습니다. 한 달살이 하면서 준비하고 알아볼 것도 많지만 그 중에 차량 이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주에 단기 여행으로 가면 보통 렌터카를 이용하시는데요. 렌터카 비용도 많이 올라서 열흘 넘게 체류하면 오히려 자차를 가지고 입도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저희는 배 타고 제주에 가보는 것이 로망이어서 차를 직접 끌고 제주에 들어갔습니다. 제주에서 한 달 지내고 다시 돌아올 때는 탁송으로 맡기고 비행기 타고 돌아왔습니다. 일단 제 차는 기아 포르테로 소형입니다. 그리고 출발지는 경기도 김포예요. 그럼 비용을 정리해 볼게요. 목포까지 가는 비용은 기름값 대략 55,000원, 톨비 18,200원, 그리고 배 승선 비용이 차량 12만원, 저희 부부와 아이 한 명에서 16만 5천원 나왔습니다. 모두 합치면 대략 36만원입니다. 아침 9시에 출항하는 퀸메리2호를 탔는데 목포 여행할 겸 전날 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체류 비용이 추가되겠죠? 수도권에서 바로 배를 타려면 최소한 아침 8시 이전에는 도착해야 해서 새벽 출발하는 고된 여정이 됩니다. 이동 시간은 목포까지 5시간 정도 걸렸고 차를 배에 싣기 위해 1시간 전 도착, 제주에서 차량 나오는데 1시간 조금 안 걸렸습니다. 배 운행 시간은 4시간 반입니다. 김포에서 제주항까지 이동했을 때 11시간 반 정도가 소요됐네요. 비용은 36만원, 소요시간은 11시간 반. 그럼 제주에서 수도권으로 비행기로 몸만 이동하고 탁송했을 경우를 볼게요. 항공요금은 일정마다 달라지겠지만 토요일 밤 비행기였습니다. 성인 2명과 어린이 1명 해서 진에어 기준 편도 20만원 정도 들었고요. 차량 픽업 없이 제주항까지 직접 딜리버리하면 수도권 집 앞까지 주말 소형 기준 30만원이에요. 저는 부천 차고지가 가까워서 직접 차를 찾아 26만원에 진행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집에 가는 비용도 포함시켜야 하겠지만 상황마다 다르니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비용은 대략 46만원, 소요시간은 비행기 운행시간과 김포공항에서 집까지 이동시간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비용이 3인 기준 10에서 15만원가량 더 들었지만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었어요.